우리가 의문사가 있는 간접 의문 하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죠. 그 비스켓까지 수업했죠. 비스켓까지 다 했죠. 그래요. 고등학교 애들하고 그 수업하잖아. 수업할 때 그거 하잖아. 이거 비스켓이지 않냐? 거짓말이 아니야. 청고 일 학년 애들하고 하는데 그 대답 나온 놈이 없어가지고 기가 막혀서 내가 청마반이한 놈이 대답이 안 나와가지고 기가 막혀서 아이고 공부 좀 잘한다 그래도 계속 반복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의문사가 없는 간접의문 if whether입니다. 자, 의문사가 있는 간접의문은 먼저 전에 시간껏, 시간껏 복습하는 겁니다. 의문사는 영어에 뭐가 있는 거니, 솔배야?
사,
이거를 뭐라 그러니? 일, H, 팔, 더블유에이치라고 하는 거란 말이야.
일, W,
이게 의문사가 뭐냐면 일 에이치 팔 더블유에이치, 그 중에 대명사도 있고 부사도 있는 거예요. 그 품사를 모르니까 명사가 문장에서 뭐 하는지 부사가 문장에서 뭐 하는지 모르니까 계속 꼬이는 거죠. 직접어법과 간접어법으로 나와서 직접어법은 그 사람이 한 말을 그냥 쓴 거야. 그 사람이 한 말을 그냥 그대로 쓴 거 직접, 간접 이렇게 됐잖아요. We said to him, what is it? 우리는 그 남자에게 말했다. 그거 뭐냐? 이게, 이게 지금 인용부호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그 사람의 말을 그냥 그대로 썼단 말이에요. 필기해. 원하나들 받치고 써야지 도대체 몇 번을 얘기하니. 아휴, 한 번 말하면 왜 안 듣니? 네가 계속 고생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했던 말을 계속해도 안 들으니까 그렇잖아, 네가. 그것은 무엇이니라고 하는 그 사람의 말을 그냥 그대로 직접 갖다 쓴 건 직접 어법이에요. 우리가 어저께 시제가 과거잖아요. 얘는 현재잖아요. 어저께 얘기할 때는 당연히 현재 시제로 얘기했죠. 그거 뭐냐? 이렇게 얘기했을 거 아니야. 그 어저께 우리가 말했다. 그거 뭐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간접어법으로 바꾸면 우리가 어저께 그 사람한테 물었어요. 뭐라고? 그것이 무엇이었는지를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오늘 니네가 시험 봤던 의주동 어순이 나와야 된다고요. 자, 이게 몇 형식인지 아는 사람?
사,
몇 형식?
사,
손가락. 이게 왜 사형식이야, 정우야?
삼,
이게 왜 사형식이야, 정우야? 몇 형식? 삼형식. 선진아, 이게 몇 형식이라고?
W,
왜?
I, U, D,
him이 아이유고 what부터가 디오예요. 그 남자에게 네모가로를 이렇게 된 거냐? 얘가 명사절이에요. what절은 명사절이에요. 지금 이제 시작하는 건데 what절은 명사절이에요. 이거 되게 어려운 거 지금 얘기, 얘가 맞춘 거 지금 사 부예요. 니네 일, 이, 삼, 사, 오 형식 구별 안 되면 고등학교 애들한테 얘기하잖아요. 일, 이, 삼, 오 형식 안 돼서 그래 너가.
We asked him. 우리는 그 남자에게 물었어요. 그것이 무엇이었는지를. 의주동 무엇이었는지 그것이 해가지고 what은 플러스 불이에요. What은 품사가 뭐야? 명사예요. 대명사예요. 얘가 없으면 뒤에 뭐가 없어요? 정상이야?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없단 말이야. 왜? 명사가 하는 일을 얘가 하고 있었는데 얘를 지금 지웠어 이렇게. 그럼 얘 나머지 문장이 뭐가 나와? 플러스 불. 뭐가 없어 지금? It was에? 뭐가 없어? 보어가 없어요. 보어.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얘가 주격 보어가 없어요. 주격 보어 명사. 즉 우리가 외운 걸로는 I, am, John, John이 없는 거예요 지금. 너 그 일, 이, 삼, 사, 오 시간 되면 큰일 난 거야 너. 말귀를 못 알아듣지. 평생 그러고 살려고 그래 왜? 할 수 있는데 네가 안 바꾼 거야. 네 인생을 네가 지금 망친 거야. 왜 그렇게 살아? 그것이 무엇이었는지를 해가지고 의주동에서 우리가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의 간접어법, 간접 의문문 필기하세요. 할 수 있어요. 저번 시간에 했던 거 복습하는 겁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가 했던 게 의문사가 있는 간접 의문문이 의주동이라고 하는 거 세 가지를 했어요. 세 가지. 그게 다야. 고삼까지 끝이야. 그리고 지금 이 handout은 고삼 애들도 시험 범위 안에 있으면은 보여주는 handout이에요. 이거 또 외우자 이렇게 하면서 하는 handout이에요. 처음에 잘하면 다시 볼 필요도 없고 외울 필요도 없죠. 다 외워져 있으니까. 내려갑니다. 자, 의문사가 없는 간접 의문문은 어떻게 하느냐? 직접어법일 때 We said to him, is it yours? 그래서 우리는 그 남자에게 말했어요. 얘는 what is it 해가지고 의문사인 what이 있잖아요. 얘는 의문사가 없어요. 일 에이치 팔 더블유에이치가 없어요. 그거 네 거냐? 이 말 아니야. 여기는 의문사가 필요 없단 말이야. 그럴 때 we asked him, 우리가 물었어요. 어저께 if it was his or not 해가지고 그것이 그의 것인지 아니었는지를 물었어요. 얘는 몇 형식이라고? 몇 형식이야? 사브이예요. 왜? him이 아이오고요. 여기가 디오가 시작되는 거라고. 여기가 네모괄호예요. 이렇게 되는 거고요. 문제는 여기에 접속사, 그러니까 봐봐. 자, 여기에 있는 주어 동사가 있는 절과 뒤에 주어 동사가 있는 절이 있는데 이 주어 동사가 있고 주어 동사가 있는 절이 앞에 안 봐?
주어 동사가 있고 주어 동사가 있는 절이 아무것도 없이 연결될 수는 없어요. 얘는 이 의문사가 접속사 역할까지 해줘가지고 앞뒤 문장을 연결해 줄 수 있는데 얘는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여기. 그러니까 뭐가 필요하냐면은 접속사라는 게 필요해요. 접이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접속사란 말이에요. 접속사는 절과 절을 연결한다 그래서 뭔가를 접속시킨다. 그래서 접속사예요. 관계사도 절과 절을 연결한다 그래서 관계사예요. 나중에 관계대명사니 접속사니 구별하는 게 가장 많이 시험에 나오거든. 완전문 불완전, 플러스 one이냐 플러스 불이냐 라고 하는 게 나올 텐데 we asked him if it was his or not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그것이 그의 것인지 아닌지를 해가지고 이때 if가 나와준단 말이에요. 이때 if를 if를 equal 표시하고 whether도 쓰고요. 얘들은 뜻이 뭐야? 뭐뭐인지 아닌지란 뜻이에요. 이게 고등학교 삼 학년 시험 문제예요. 고등학교 삼 학년 시험 문제. 그래서 위에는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온다 그래서 의주동이라고 하는데 밑에 있는 건 뭐라 그래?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온다 그래서 접주동이라고 해요. 따라해, 접주동. 필기해 보세요.